큐베이스 프로젝트 창도 sample rate와 bitrate를 정해주고 작업한다. 44.1kHz이든 48kHz이든 본인이 원하는 설정을 해줄 수가 있는데 프로젝트, Project Setup에서 정해줄 수 있다. 여기가 샘플레이트, 여기가 bitrate이다. 지금 현재 프로젝트의 상태를 보려면 이곳을 클릭하고 여기를 클릭하면 이 위에 프로젝트의 현재 정보를 알려주는 창이 뜬다. 48kHz에 24비트인 걸 알 수 있다. 보통 이것을 48에 24라고 줄여서 부른다. 다시 Project Setup 창으로 가서 44, 16 이렇게 바꿔주면 44에 16으로 바뀐 걸 볼 수 있다. 오디오를 불러올 때 프로젝트 창과 오디오 파일의 sample rate가 다를 때 문제가 발생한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 창이 44.1kHz이고 오디오 파일이 48kHz일 경우를 보자. 1초에 44,100개의 샘플을 담는 프로젝트에 48,000개의 샘플이 들어갔다. 프로젝트는 44.1, 파일은 48이다. 파일은 정확히 1초로 자른 파일이다. 넣어보면 44,100개가 1초 안에 담기고 나머지 3,900개가 1초를 넘어가게 된다. 결과적으로 오디오는 1초를 넘기게 되고 피치도 낮아지게 된다. 반대의 경우, 즉 프로젝트 창이 48kHz이고 오디오 파일이 44.1kHz라면 1초도 채 되지 않아서 오디오는 끝나고 피치는 올라가게 될 것이다. 그래서 지난번에 언급했듯이 오디오를 불러올 때 sample rate와 bitrate를 꼭 체크를 해줘야 한다. 마지막으로 오디오 mixdown에서 여러가지 sample rate와 bitrate를 골라줄 수 있다. 본인의 의도에 맞는 설정을 해주길 바란다. 끝!